25일 날 북한으로 무전을 쳤더니 철수하라.
네. 철수하라, 이게.
그래서 철수를 하다가 교전을 벌어졌고 공수부대하고 자기는 3명을 쐈다.
네. 네.
예, 넘어졌는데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유튜브에 그때 공수 특전단에서 죽은 사람의 동생이 인터뷰까지 했는데 날짜가 맞다.
네. 동생. 네. 네.
이 사람들은 그 공수부대의 포위망을 뚫고 그 공수부대 3명을 죽이고 여러 명을 다치게 한 뒤에 그 포위망을 뚫고 문경으로 가다가 어린 여자 학생을 발견해서 그 여자 학생도 살해해서 발각대 땅에 묻고 철원 쪽으로 가서 이렇게 철책을 제키로 올려서 그 들어갔다.
네. 문경제재 쪽으로 해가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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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묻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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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가다가 들어가는 날짜가 잘못돼서 그 이북 군인들 그 박격포 사격장으로 들어가서 3명이나 죽었다.
네. 포탄, 예, 네. 살짝으로, 예. 두 명 죽고.
예, 2명이 죽었다.
네.
오폭이죠, 말하자면.
오폭이죠.
그래서 평양으로 가서 6월 25일 날, 6월 15일 날, 6월 15일 날 평양에 가서 환영하는 장소에서 영웅 칭호도 받고 대접도 받았다.
네. 15일 날. 15일 날. 네. 네. 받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는 3번이나 영웅 칭호를 받은 사람도 있었다.
그게 왜 어떻게, 그게 어떻게 세 명, 그러니까 자기 조장이기 때문에 잘 안 납니다.
예.
그게 어떻게 그 세 번씩 영웅 받았냐 하니까, 여기, 저, 어딥니까?
예.
저쪽 전라도 쪽에 한번 그 기차 폭발 사건이 있었죠. 그게 무슨, 뭐였던가요?
아, 옛날에 그때 당시 이리라고 그랬고요.
야, 이리역 폭발 사건, 예.
이리, 그때 지금 이제 이름이 이리가 익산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때 화약을 운반하던 차량이었는데,
이리역, 그 자기는 조장이 그거 했답니다. 네.
아, 잠깐만, 이거 매우 중요한 말씀이신데요.
네.
이리 폭발 사고에,
네, 네. 여기서는 화약, 그, 역 직원들이 잘못해서 한 걸로 했죠.
그렇죠. 네.
그게 이북이 한 거랍니다.
그것도 이북 사람이 내려와서 했다라고,
예.
그리고 그 사람이 세 번이나 되는 영웅 칭호를 3번 받았다.
또 하나는 또 뭐냐, 미얀마 아웅산, 예, 거기 또 나갔다 와서 또 용충 이렇게 세 번 받았다는 거예요, 세 번.
아웅산 때. 아, 그 사람은 그러면 매우 중요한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우리 이리역 폭발 사고 때 본인이 그걸 폭발을 시켰다.
네. 1위. 네. 세 조가 들어왔는데, 두 조는 완전히 그, 저, 뭐야, 미처 피하지 못하다니까 다 거기서 몰살당하고, 한 조가 살았는데, 그 조장이 그 사람이라는 거죠.
예. 예. 아, 세 조가 이리역에 침투해서 두 조는 그냥 죽고 한 조만 살아남았다.
네. 죽고. 네네네.
그래서 이북에 가서 영웅 칭호를 받았고, 그다음에 아웅산 폭발 사고 때 이 사람도 갔다.
네. 또, 예, 그때. 네.
그리고 아웅산 폭발 사고 때 폭발을 했고, 여기 잡힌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은 안 잡히고 도망왔다.
예, 그러니까요. 예. 도망왔다.
그리고 이 사람이 다시
네.
5.18 때.
광주에 왔다.
네.
예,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그래서 첫 번째 영웅 칭호를 받았고 1위 때 아웅산 때 두 번째 영웅 칭호를 받았고 예.
그 삼중공항 네. 어느 게 먼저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게 먼저인지 모르겠, 예, 예.
네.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이제 1위가 먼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미얀마.
미얀마다 이거죠.
전두환, 예.
아, 미얀마다. 아, 그럼 저도 좀 헷갈리네. 1위가 먼저인지 아웅산이 먼저인지 조금 헷갈리긴 합니다만, 예.
네네.
어쨌든 이 동일 인물이라 이거죠.
근데 이북에서 전두환을 무조건 죽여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그러니까 전두환이 그 장군 때문에 자기네가 남한 그 해방작전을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김일성이가 무조건 죽여라, 저거 전두환이.
네. 네.
그래서 미얀마까지 따라가서 죽여야 된다 해가지고 그때 그렇게 한 거랍니다.
아, 예.
광주 때문에, 광주에서 그 북한 군이 내려와가지고 진압당한 그 복수로 미얀마까지 따라가서 죽여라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라는 거죠.
예. 네. 아, 그러니까 광주의 복수로, 그래 광주 때 많은 그런 이북군이 죽었다는 얘기네요.
네. 죽었죠. 예, 죽었죠. 군사작전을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전두환 때문에.
실패했다고 생각하는군요.
예, 예, 그렇죠.
북한을. 많은 북한군이 죽었다.
네.
그래서 그 복수로 아웅산 때
네. 예, 그니까 외국에 가서까지
가서까지 그 전두환 대통령을 죽이려고 그랬다.
죽이라고. 예.
이 사람은 그러니까 역사의 커다란 현장에 세 번 다 참여한 사람이네요.
그렇죠.
세 번 영웅 칭호를 받은 사람.
네.
이 영웅 칭호 세 번을 받았다는 거를 이 지금 주인공인 정준성 씨가 이 사람한테 같이 지냈고 들었네요.
순성. 네. 네.
세 번째 작전은 같이 한 거고, 광주 작전은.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정 선생님은 이제 월남을 했어요.
네.
이분은 언제 한국에 들어왔나요? 대한민국에?
내가 2006년도 왔는데, 그 다음.
우리 이준서 씨보다 나중에 들어왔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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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에 왔습니다.
예.
그 내가 받았거든요.
받았다는 얘기는 뭡니까?
여기 이제 정수성 씨 동생이 있습니다. 순애라고.
네.
예, 그 순애 씨를 내가 미얀마, 저 뭐야, 태국에 가서 받고, 예, 태국에 내가 그 직접 가서,
태국이요? 예. 아, 가서 태국.
절간에서도 하고
거기서 또 이렇게 뭐, 예, 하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 광주 도청 지하철에 가서, 예, 한 거 있다.
도청 지하에서 했다. 아, 이제 그 13명 중에 한 명은 그 우리로 치면 별 2개 정도 되는 그 사람이고 자기는 그 말하자면 그를 보좌하는 호위병이었다.
네네, 네. 예, 호위병.
모두 13명이었다.
네, 13명.
나머지는 50명 중에 나머지는 딴 데로 갔고 13명이 이제 광주 도청, 그러니까 전라남도 도청에 그 이제 지하까지 가서 작전회까지 했다.
가고. 네. 네네. 들어가서, 네.
예, 그리고 25일 날은 그 미장현 장규 씨도 절에 가서 만났다.
네.
그리고 그 포위됐다는 걸 알고 5월 25일 날 무전을 쳤더니 북에서 철수하라고 그랬다.
네. 철수하라, 예.
철수하다가 공수부대를 만났다.
네.
그래서 자기는 3명이나 쐈다.
네.
넘었지만 죽었는지 아닌지 뭔지 모른다.
모르겠다. 예.
근데 그때 공수부대 3명, 셋이 죽었고 11명이 다쳤다. 근데 그 나중에 보니까 유튜브에 그 당시에 공수부대원의 죽은 공수부대의 동생이 그걸 증언해, 동인이 있다.
예, 맞습니다. 동생. 인터뷰한 그 동영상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 날짜가 일치한다.
일치하고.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13명이 문경을 가다가 어떤 여자애를 발견해서 탄로날까봐 여자를 죽여서 땅에 묻었다.
장소, 날짜, 예. 네. 애도 하나 죽인 거죠. 땅에 묻고, 예.
그 철원 쪽으로 가면서 지하 자키로 이 철책을 위로 올리고 빠져나가서 올라갔다.
네. 뚝뚝, 예. 네. 네.
그런데 넘어가는 날짜가 하루가 잘못돼서 북한군 유격 박격포 사격장에 들어가서 둘이 죽었다.
맞습니다. 죽고,
예. 그래서 이제 11명만 올라가서 평양에 가서 상을 받았다.
네. 네. 15일 날.
예, 6월 15일 날, 예, 6월 15일 날 상을 받을 때 보니까 자기는 영웅 칭호를 하나 받는데 어떤 세 번째 받은 사람이 있더라.
예, 6월 15일 날. 네. 자기 조장.
자기 조장이 영웅 칭호를 세 번이나 받더라.
자기 조장. 네. 네.
그래서 당신 왜 세 번이나 받았냐 그랬더니, 예, 첫 번째는 익산, 그러니까 1이 폭발 사고 때 자기가 세 팀을 끌고 가는데 두 팀은 죽었고 자기 팀만 살아남았는데 그걸 자기가 한 거다.
쭉, 예. 이리역. 네. 죽고, 예. 맞습니다. 네.
예, 북한 군이 한 거다. 두 번째 아웅산 때 자기가 아웅산에 가서 전두환 대통령을 살해하려다가 실패했고 잡히기도 하고 딴 사람 자기는 탈출해서 왔다.
사장님 맞습니다. 실패해가지고. 네. 네.
세 번째는 광주에 와서 세 번째
맞습니다.
영웅 칭호를 받게 된 것이다.
아니, 광주가 제일
그렇죠. 그건 제일 마지막이죠.
전두환 미얀마 그게 제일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아, 전 미얀마가 그렇죠.
그죠? 예.
그렇게 되네요.
네네.
미얀마가 제일 마지막이 되겠네요.
네. 예.
광주는 그 가운데고, 예, 광주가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두환 씨가 집권하기 전이니까 그 광주는, 아, 그 순서가 그렇게 되는군요.
맞습니다. 네. 네네. 예, 예. 네.
그래서 결국, 그러면 광주 받을 때는 영웅 칭호를 두 번째 받을 때네요.
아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후에 그러니까 삼중 영웅 칭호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렇게 그 이야기했는데 그 사람이 무력부 저 뭐야 무슨 아, 여기만 차관이겠습니다.
예. 아, 네, 예.
예, 그렇게까지 다 그 승진해서 올라갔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세 번, 영웅 칭호 세 번이나 받은 건 나중에 알은 거군요.
네, 네, 예, 네,
예, 그 자리에서 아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아웅산까지 갔다 오고 나서 그 세 번 받은 걸 알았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렇고, 예,
아, 순서적으로는 그렇게 되네요. 네, 정리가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정 씨라고 하는 분, 가명입니다.
네, 정수정, 네, 네네,
그 사람의 여동생은 1년, 그 2017년 정도에 그 버마라고 그랬어요. 태국이라고 그랬어요. 그 태국에서 그 왔는데 2006년에 이제 그 탈북을 해서 우리 저 이주성 선생님이 가서 이렇게 데리러 가서 데리고 왔고, 그리고 1년 후에 문제의 그 정 선생이라는 분이 가명입니다.
태국, 네, 2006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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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습니다. 음. 아니, 그 집에 석 달인가 있다가 왔습니다.
석 달인가 이후에 그 오빠가 온 거죠.
예, 네, 네네,
그 오빠가 왔다.
맞습니다.
와서 뭐 다 수사기관이나 정보기관의 모든 걸 똑같이 얘기했을 거다.
맞습니다. 예,
그러나 뭐 말하지 말라고 그랬다.
맞아. 예.
누구나 다 마찬가지로. 그리고 그러면